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방금 얼루어 뷰티페어에 다녀왔는데 올해는 진짜 부스가 정말 많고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선물을 요만큼을 지금 받아가지고 양손 무겁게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받은 제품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요거를 하나씩 좀 소개를 해드리고 같이 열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처음으로 간 곳은 시드비의 부스였습니다. 시드비는 아침 세안 비누라고 하는 제품을 전시해놓고 있었는데요. 카카오톡 친구 추가만 하면은 요거를 하나씩 그냥 그대로 주시고 있더라고요.
받아가세요. 공짜로 드리고 있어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네, 받아가세요. 저 이게 엄청 투명한 비누거든요. 아, 인스타용으로 최고요.
부스에 비누 그림이 되게 되게 예쁘게 막 엄청 투명하게 있었거든요. 안에 보니까 투명한 비닐에 쌓여져 있는데 이거 물에 닿으면 완전 얼음처럼 투명하게 깨끗하게 보일 것 같아요. 아침 세안용으로 나온 제품이래요. 그래서 밤 사이에 약간 기름기 올라온 거는 걷어주고 촉촉함은 남겨주는 그런 약산성 포뮬라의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은 포장지까지 포함해서 99%까지 생분해가 되기 때문에 환경에도 좋고 피부에도 클린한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이어서 보여드릴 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샬롯 틸버리의 제품이에요. 샬롯 틸버리 부스에서는 다트를 던지는 이벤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오, 세다, 세다. 너무 세게 한 거. 파운데이션 축하드립니다. 옆에서 터치업 서비스 한번 받아보세요.
저는 똥손이라서 샘플을 얻었고 뒤쪽에 가니까 퀵 트릭 메이크업을 시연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전문가분들이. 그래서 거기에서 파우더, 픽서, 아이 메이크업 제품도 컬러별로 있었는데 그중에서 하나만 이제 수정 화장을 그분께 받으면은 거울을 주시는 이벤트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팔레트가 색깔별로 종류별로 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티스트 분이 어울릴 만한 걸로 골라서 해주셔가지고 되게 좋았거든요. 제가 받았던 거는 1번이었는데 색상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당장 막 사고 싶은 욕구가 <laughs> 막 치솟았는데 참았고요.
필로우 토크 컬러예요.
그 옆에 가니까 뭐 매직크림부터 해서 조금 베스트셀러들이 쭉 순위별로 진열이 되어 있었어요. 제가 딱 이만한 크기의 손거울이 너무너무 필요했거든요. 이 정도 크기예요. 거울도 같이 득템을 했습니다. 별무늬도 <laughs> 샬롯 틸버리 로고 같은 이 별무늬도 같이 그려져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샬롯 틸버리의 럭셔리 팔레트 더 벨라 소피아 제품입니다. 샬롯 틸버리가 되게 외국 언니들이 쓸 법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약간 헐리우드 스타들도 많이 사랑하는 그런 브랜드인데 진짜 이 컬러는 이번 가을에 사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들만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글리터도 되게 자글자글하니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가을 글램 룩 이걸로 한번 연출해보고 싶은 그런 팔레트입니다. 이 팔레트랑 쓸 수 있는 붓도 받아가지고 왔어요. 그냥 이런 되게 힘있는 타입의 총알 브러쉬 같은 총총한 이런 브러쉬까지 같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글리터 바를 때, 포인트 글리터 바를 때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센텔리안24 부스에 다녀왔습니다. SNS에 게시물을 올렸나 아무튼 팔로우를 했나 하면은 뽑기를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네, 돌려주세요. 자, 등수 확인해 주시고요. 6등! 6등!
별걸 못 뽑고 제가 원하는 거는 큰 제품이었는데 아주 조그만 샘플이 나왔습니다. 센텔리안 24의 더 마데카 크림인데요. 이거 되게 안티에이징 이런 쪽으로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지금까지 누적으로 판매된 개수만 36,000개 이상이래요. 병풀 성분이 주 성분이라서 토탈 이제 전체적인 안티에이징 케어에 되게 좋은 제품이래요. 용량은 되게 넉넉하게 오래오래 사용할 정도로 넉넉하게 있는 것 같고 요즘에 또 안티에이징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이거는 꼭 한번 장기적으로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아벤느 그 시칼파트보다는 부드러운데 일반적인 크림보다는 이렇게 막 모양이 유지가 될 정도로 좀 꾸덕한 그런 느낌이에요. 다음으로는 빌리프 부스에 다녀왔는데 빌리프 부스가 진짜 사람이 많았어요. 역시 약간 환절기잖아요. 수분 관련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네, 돌려주시면 돼요. 네, 그만!
1등!
두 개 나왔는데 일단 정품이요.
1등은 뭐예요? 두 개가 나왔다고요? 뭐야?
빵빵빵빵 빵빵빵빵. 그냥은 금손일까? 과연 두두두두두두두 짠! 짠! 짠!
얼루어 뷰티페어의 수분 폭탄을 책임지는 아이들. 이렇게 되게 묵직한 용량으로 본품이 두 개 나와 있는데 얘는 지금 아쿠아 밤이고요. 얘는 moisturizing balm 두 가지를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제가 관심이 갔던 건 이 moisturizing balm인데 얘가 수분감이 26시간, 26시간까지 유지가 된대요. 그래서 이거는 겨울철에 약간 필수일 것 같은, 지금부터 사용해줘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이 아쿠아 밤은 약간 크림보다는 젤 같은 그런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상쾌한 그런 느낌으로 바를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얘는 수분 폭탄, 수분감이 넘치는 느낌이고 얘는 완전 보습인 거죠. 약간 악건성 분들을 위한 수분감이 오래가는 보습의 느낌. 이 두 가지 제품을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기타 등등으로 받은 제품들이 이만큼이 되거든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제일 줄이 길었던 곳은 바로 베르사체였습니다. 베르사체에서 이렇게 향수 미니어처를 주시거든요. 이 조그만 아이들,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도 빨리 가서 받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진짜. <laughs> 너무 귀엽죠? 위에 조그맣게 향수 이름도 써있어. 요거는 라네즈에서 나온 크림입니다. 라네즈 이렇게 생긴 파운데이션 나온 거 아시죠? 그거 너무 패키징이 <laughs> 귀여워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이 디자인의 크림도 있는지 저는 몰랐거든요. 요만한 크기를 주셨습니다. 여행용 완벽해. 그리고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그 밖에도 얼루어 베스트셀러들이 막 진열이 되어 있었는데 제가 지금 받은 게 얼리 버드로 예약하신 분들한테만 드리는 이런 키트거든요. 그 안에 아피오의 샘플들, 플로디카의 moist 트리트먼트, 요거는 선크림이에요. 얘는 립리프의 립 마스크 팩이래요. 로우퀘스트의 앰플, 얘는 라곰의 아쿠아 솔루션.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너무 제품이 많아가지고 하나씩 설명해드리기도 되게 벅찬데 제가 얼루어 뷰티페어를 갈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뭔가 이런 박람회 행사를 가는 게 익숙하지도 않고 가봤자 내가 뭐 얻을 게 있나 싶어가지고 약간 갈까 말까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갔는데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일단 얻어온 제품이 <laughs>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로 테스트도 해보고 사용을 좀 해보면은 좋은 제품들 많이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뷰티페어는 포토 부스도 있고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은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들도 되게 많았고요. 기본적으로 주시는 선물들이 너무너무 퀄리티도 훌륭하고 얼루어의 베스트셀러들은 거의 다 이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니까 아무튼 여러분도 꼭 내년에 한다고 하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야외에서 하는 행사였는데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아무튼 오늘 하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